Audio Jungle.
저는 국가에서 인정한 문화재 수리 기능 보유자이며 현재 십오 년 동안 오칠공예와 그다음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오명호라고 합니다.
Audio Jungle.
일단 가장 핵심은 이제 제나셀 대표님께서 이제 시중에 나와 있지 않는 디자인과 그 다음에 모양 형태를 원하셔서 어 정말 수차례에 걸친 이제 회의 끝에 서로 아이디어를 이제 모아서 어 이번에 작품이 완성이 됐고요.
Audio Jungle. Audio Jungle.
이번에 좋은 이제 행사를 통해서 이제 저희 이제 작품과 그 다음에 이제 제나셀 대표님, 그 다음에 어 주얼리 대표님 해가지고서 세 명이서 이제 콜라보로 하는 그런 협업 작품을 어 아마 출시하고 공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안녕하세요. 제이알이 대표 정혜지입니다. 저는 케이팝 열풍의 주역인 엑소와 소녀시대 전 수석 디자이너였습니다.
Audio Jungle.
활동적인 현대 도시 여성들을 위한 컨셉으로 화려하면서 독창적인 커스텀 디자인을 지향합니다.
Audio Jungle.
이번 작품은 국내외에 선보인 적이 없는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주제로 주인공들의 이브닝 드레스와 어울리는 핸드링을 제작하였습니다.
Audio Jungle.
화려한 클러치와 아름다운 드레스에 어울리는 핸드링으로 더욱 세련되고 특별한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Audio Jungle.